오늘 아이들 아침은 뭘 할까 하다가 제가 요즘은 집에 있는 걸로 그냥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집에 있는 걸 보니까 요 애호박이 남았고, 그리고 요거는 그 시골에서 올라온 계란이에요. 아주 좋은 계란이라서 계란 볶음밥을 해주겠습니다. 뭐하게? 애호박 먼저 볶다가 계란 넣을게요.
아니야. 왜? 아니야. 애호박이 이렇게 되려고
아, 이쁘다는 거야, 시은이?
목말라 물.
일로 와.
아이들 아침 완성. 쿠팡으로 뭘 시켰냐면요. 이게 그거예요. 그 수저통인데 찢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수저통만 판대요. 그래서 시아 공주 수저통을 샀습니다.
만져봐도 돼요?
그럼. 응?
응. 나 둘 다 하고 싶은데. 아직 안 하던데. 배고플 때.
여기다가 등원을 가보겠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이건 코스트코에서 산 건데 우비 괜찮은 것 같아요. 아기상어 씨 가시죠? 그래. 들어와. 닫어. 닫어 그거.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이 와중에 커피를 샀는데 제 치마 좀 보세요, 여러분. 다 젖어가지고. 장마 끝났다 하지 않았어요? 와, 여러분 비가 너무 많이 와요. 너무 많이 오고 비 올 때 등원시키는 거 되게 예민해지지 않나요? 막 애기 다칠까봐 넘어질까봐 막. 저희 엄마가 아침에 김밥을 싸다 주셨기 때문에 퀵하게 아침을 먹어볼게요. 저는 여러분, 다른 분들은 보통은 김밥에 사이다잖아요. 저는 김밥에 커피입니다. 저는 김밥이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희 엄마는 스팸을 쓰세요, 여러분. 스팸 보통 김밥에 안 넣잖아요. 근데 저희 엄마 스팸을 너무 좋아하셔서 저도 좋아하지만 스팸 김밥.
이게 뭐냐면 제가 만들어놨던 빨간 오뎅볶음이거든요. 어묵볶음. 너무 맛있다. 요즘 이 매운 오뎅, 매운 어묵 막 넣고 김밥도 좀 말고 싶고 땡초김밥도 좀 말아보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많아요. 헉, 여기다 이렇게 올려가지고 제가 또, 아니 여러분 여름이 너무 길 것 같은 거예요. 작년에 9월에도 더웠잖아요. 추석에도 더웠던 걸로 기억을 해서 여름 옷을 한 번 더 샀습니다. 제가 뭘 샀는지 같이 보실까요? 짠! 첫 번째로 구매한 옷은 요 연한 핑크색 블라우스입니다. 저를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저는 스퀘어 넥이랑 스트라이프를 정말 많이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스퀘어 넥인데 많이 파이지도 않았고 또 여기 팔이 조금 얇게 떨어져, 그러니까 짧게 떨어져가지고 여리여리한 느낌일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구매했는데 대성공이 대성공. 제가 딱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헉, 너무 이쁘다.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되게 말라 보여요. 이것만 입었는데 이 옷은 특히 편해서 저도 잘 입겠지만 회사 다니시는 엄마분들한테도 되게 추천하고 싶은 블라우스예요. 이름은 블라우스인데 그냥 편하고 부드럽고 좀 시원한 재질이거든요. 그리고 보시면은 전체샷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요, 여러분, 요 앞에 끈 있잖아요. 이게 풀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풀러서 뒤로도 묶을 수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리본을 뒤로 묶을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뒤로 묶으면 깔끔해요. 저는 사실 처음엔 뒤로 묶는 게 더 이뻐 보였는데 아까 처음에 먼저 찍다가 앞으로 묶으니까 그게 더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냥 어디 백화점 가거나 이럴 때 그냥 이거 하나 걸치고 바지는 그냥 화이트 와이드 팬츠인데 이렇게만 입어도 이쁜데요. 밑에 블랙 계열 해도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요 핑크 톤이 이뻐가지고 대만족. 완전 제 스타일 블라우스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짠! 이렇게 생긴 셋업이에요. 보시면은 여러분 바지가 통이 좀 넓어요. 그래서 다리가 좀 얇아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고 상의는 배꼽이 여기 있거든요. 크롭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엉덩이를 덮는 긴 기장도 아니고 딱 그 중간 기장인 것 같아요. 이거를 왜 샀냐면 아침마다 뭐 입을지 고민하는 게 너무 골치 아프더라고요. 위아래 다 챙기는 게. 그래서 그냥 교복처럼 입을 셋업 없을까 생각하던 와중에 요게 보여서 구매했습니다. 거울샷을 보여드릴게요.
사실 제가 이 옷은 비 오면 레인부츠랑 꼭 입어야지 해서 산 옷인데 보시면은 잘 어울리지 않나요? 레인부츠랑 이 바지가 은근히 조금 너무 짧지도 너무 길지도 않아서 다리가 좀 얇아 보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장마 시즌에 이렇게 잘 입고 다닐 것 같습니다. 바로 요거랑 짠! 이런 스커트 있죠, 여러분? 이런 샤랄라한 거. 이게 있는데 집에 제가 입는 거는 되게 허리가 너무 끼고 조금 두꺼워서 여름에 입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입기 좋은 걸로 하나를 샀는데 이렇게 같이 입으면 이쁠 것 같아서요. 입고 올게요. 사이트에서는 화이트랑 매치를 하셨던데 그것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근데 저는 블랙이 좀 제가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서 블랙에다가 이렇게 같이 사봤습니다. 얇고요. 좀 덥지 않을 것 같아요, 확실히. 안에 속치마도 있습니다. 허리는 좀 조이는데 이건 좀 더 입어보고 제가 글로 리뷰를 써놓을게요. 지금까지 산 게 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다음 거 마지막 원피스거든요. 어떤가요, 여러분? 저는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여기가 요 팔 부분이 되게 귀엽고 좀 말라 보이는 느낌? 여기가 핏이 돼가지고요. 근데 끼진 않아요. 끼진 않는데 라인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말라 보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참고로 속 안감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는 이렇게 퍼지는 스타일이에요. 가격이 조금 제 생각보단 있었는데 퀄리티가 좋은데요? 참고로 지퍼는 요 옆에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웃긴 게 제가 거꾸로 입었더라고요. 원래는 이렇게 V넥의 그런 라인이고 제가 거꾸로 입었어요. 근데 저는 그 거꾸로 입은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two-way로 입을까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판매할 때 그 착샷은 요 라인이었다는 거를 한 번 더 정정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아까 뜯은 옷을 입고 오늘 어디를 갈 거냐면은 제가 영화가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혼영을 하러 용산 아이파크몰에 가겠습니다. 원래는 가볍게 갈라 그랬는데 제가 영화관에 가면은 추위를 많이 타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후드 집업을 넣느라고 요 에코백을 들고 갈게요. 어울리나? 근데 뭐 안 어울려도 가보겠습니다.
불타는 것 같더라. 어떻게 하면?
도착. 사람 많다.
Ready?
다 보고 나왔는데 너무 재밌네요.
1인 전골, 마라전골이 마라전골. 그다음에 자스민 차를 무료로 줍니다. 안녕. 여러분, 저는 이제 하원 시간 다가와서 차에 탔는데 이거 샀어요. 무지개 맨션의 로즈드롭. 귀엽죠, 여러분, 패키징이. 그래서 아무튼 요거 하나 사가지고, 원래 사고 싶었던 거 다 없어서 인터넷으로 사야 될 것 같아요. 하원하러 갑니다. 이제 저녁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짜잔, 제가 돌문어를 받아가지고 다 손질해가지고 이렇게 삶아놨거든요. 요거를 뭘 할 거냐면은 어른은 문어 파스타를 할 거고 아이는 문어 솥밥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 어른 다, 오늘은 따로 문어를 활용해서 저녁을 차리겠습니다. 근데 간단한 게 문어는 그냥 버터에 구울 거고 굽고 그 구운 버터를 솥밥에 올리면 솥밥이 되는 거고요. 파스타에 올리면 파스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해볼게요. 우선은 솥밥 준비부터. 쌀 불려야겠다. 왜 안 돼? 쯔유로 간을 할게요. 저는 쯔유를 많이 쓰거든요. 문어.
뭔데? 엄마가 틀어주셨어?
이렇게 노릇노릇 구워줬어요. 맛있겠다.
그래 그래.
이제 뜸들이면 돼요. 저는 이제 파스타를 할 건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면. 이게 넓적해서 소스가 잘 묻는다고 해야 되나? 짠!
오.
짠! 이렇게 문어솥밥을 완성했어요. 이거는 이제 잘게 잘라가지고 줄 거고요. 오늘 아이들 밑반찬은 이거 집에 있던 것들 꺼냈거든요. 국이 없어요, 단지.
띵띵띵.
자르는 건 남편의 몫으로. 잘 잘라줘.
Yes.
오빠도 좀 먹어봐. 문어 파스타에 문어 파스타.